뭐야? 뭘, 뭘 만들면 좋을까?
이거 파리채, 이거 꽃.
어, 해봐.
파리채는 막 휘두르면 안 맞아.
어,
안 맞으니까 막 굴, 벌들이 막 독침으로 공격해서 이건 안 되고, 이 꽃 향기를 맡아서 난 이제 도망가다 도망갔어.
응, 응, 어.
얘는.
아, 진짜? 그럼 꽃을 해야 되는 꽃이 좋아?
꽃이 좋아. 응, 꽃은 좋은 거야.
오, 그런 거야?
응.
아, 꽃이 좋구나. 그 맞아? 뭐야?
맞아.
그거 맞아?
뭐야 이거 안 돼. 맞다고.
아닌 것 같은데? 엄마는?
맞지?
아닌데?
어, 아닌데? 아, 이렇게구나. 됐다.
응.
이렇게 봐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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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렇게 꽃향기를 맡아서 벌들이 좋아해. 이, 이걸 가. 여기 가서 이렇게 해서 도망가 얘네는.
어. 아, 도망가?
어.
어, 그러네. 오,
다음 단계. 이거 사다리, 사다리. 사다리가 무조건.
점프. 뭘 만들면 좋을까?
새는 얘가 타면 너무 무거워서 떨어지고, 이건 사다리.
어, 어, 어. 그러면은 사다리로 갈 거야?
어, 이거 한번 해보자.
어.
랑, 또, 이 노란색.
음, 음,
음, 이거네.
음,
맞잖아.
음,
또 뭐지? 뭐 어떻게 하는 거지, 사다리? 사다리 힌트 더 줘봐요. 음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자, 잠깐 치워봐.
음,
아, 이렇게.
음, 음,
이렇게야.
음,
그 다음에 네모.
음.
응, 잠깐만 힌트 줬어. 어, 이거네. 힌트 너무 많이 쓴다.
<laughs> 힌트 너무 많이 썼어?
어, 썼어.
아, 아깝다. 힌트를 너무 많이 썼네.
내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. 성공.
성공?
아니야, 이거 뭐야, 이거. 뭐야, 나 아무것도 안 해줬는데.